칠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두 실수 엑스와이에 대해서 루트 x와 루트 y를 곱하면 마이너스가 밖으로 튀어나오면서 루트 엑스와이가 성립을 한대요. 이때 다음 등식을 만족한다. 이때 두 실수 엑스와이의 곱, 엑스와이의 값을 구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우선은 a가 영보다 작고 b가 영보다 작다 이 상황에서는 루트 a와 루트 b를 곱했을 때 밖으로 마이너스가 튀어나오면서 합쳐서 표현이 가능했죠. 맞나요? 근데 이번에는 루트 x와 루트 y를 곱했을 때 마이너스 루트 엑스와이가 되는 어떠한 x와 y의 조건을 찾고 싶은 거예요. 맞나요? 그럼 얘는 당연히 영보다 작고 얘도 영보다 작으면 성립을 하겠죠. 그쵸? 그리고 또는 여기서 중요한데요. 만약에 x가 영이 되더라도 영 곱하기 루트 y고 마이너스 루트 영 곱하기 y니까 좌변은 영이 되고 우변은 마이너스 영이 되면서 어차피 영이잖아요. 그럼 이때도 성립을 합니다. 그리고 또는 <clears throat> y가 영이 되더라도 이때도 마찬가지 같은 방법으로 성립을 하게 되죠. 그래서 여기서는 얘라는 추가 조건이 들어가요. 이때도 성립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얘를 빼먹으시면 안 되겠죠. 여기까지 됐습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지금 문제에서 등식을 만족한다고 했으니 실수 부분인 x제곱 플러스 이엑스가 십오를 만족을 해야 하는 거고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삼이 사를 만족을 해야 하는 거죠. 되나요? 자, 그럼 y는 마이너스 칠이 나와줄 거고, 자, x는 인수분해가 되죠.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십오는 영이 되면서 x 플러스 오, x 마이너스 삼은 영이 되고요. 이때 x는 마이너스 오 또는 삼이 나와줍니다. 근데 아까 x 조건이 뭐였어요? 영보다 작고 또는 영이던지 해야 되겠죠. 둘 중 하나. 그러면 삼은 안 되고요. 마이너스 오만 가능했겠네요. 그럼 이제 마이너스 오랑 y를 곱, 마이너스 칠을 곱한 삼십오가 바로 답이 되주는 거죠. 됐나요? 요 조건을 쓰지는 않았는데 반드시 써주셔야 합니다. 됐나요?